위로 한번 하면 대본에 그랬더만.
어디까지 가십니까?
이거 기사 오면 해야 돼요.
아, 그래요?
예, 지금은 안 돼요.
음.
얼마요?
이거 내가 막 사천인데 삼천오백 원만 줘서 오백 원 내가 깎아줄게.
깎아주면 천원 깎아주지 뭐 고생.
아이고, 그러면 내는 어쩌라고.
그래, 저는 삼천 원, 삼천 원 하던데 뭐.
아이고, 삼천 원 하면 내가 손해인데.
삼천 원에 삼천 원 하더라고.
사천 원 받으면 내가 천 원 얻어먹고.
응.
맛이다 생각하고 그냥 천원 싸게 하고 줘봐야 그러고 장사 잘 된다.
아, 참.
내가 오십 원 줄까?
어.
오십 원만 줄게 그럼.
엄마도 같이 잘해. 원래 그래, 있잖아. 아이고, 얼마나 생겼네. 젊어가지고 그 다음에 또 이집에 있는 다음에 나오나서 설거지 해요.
사장님 저기 다리가 있어도 세워주세요. 아니, 잠금부터 해제해야지. 응, 응,
응.
응. 그럼 된 거야. 그리고 온도 낮추고 싶으면 마이너스, 응, 그것만 이제 하면 돼.
마이너스. 딱 다 시키면 되겠네. 아까 물이
와, 민호 대수가 안 되겠어. 음. 음. 그럼 이사. 아이고야.
그치고 많은데. 찌라 시장이 자가들 그 앞에 그
나쁘진 않아.
어, 딱 들어가네. 어, 망치 가질까? 어, 음, 멋있다. 어, 잘 맞췄네. 음, 음.
가세요.
이게 말랐다, 이거. 이게.
이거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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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 뭐 있냐 하면은 여기라 말이라.
어.
여기 마르면 따, 따면 된다, 그래. 요 딱, 돼 있잖아. 봐라, 여기, 요 어디.
그럼, 그럼 그 애가 어디 건데?
요 있네.
아, 그거? 아, 그 밑에 달렸구나.
응.
잠깐만, 손 치워봐.
그래.
안 보이잖아, 지금. <laughs>
요 마른 거하고, 요, 요거도 말랐고, 요거도 말랐고.
아.
그래, 이제 이걸, 이것만 맞으면,
근데 저기 위에 솜털이 말라야 된다 그랬는데?
그럼 놔둘까?
여기? 여기?
놔둬.
<laughs> 뭐야,
아니, 이거는, 이거는, 이건 두 개 다 말랐잖아.
그럼 따서 먹어보던지.
에리 모르겠다.
응, 땄다. 왠지 얘기도 안 하겠다.
해볼 거야. 그러면 또, 그석을 저쪽에 까지꼬치 따고, 이것도, 이것도 다 됐는데, 맞더라.
나 하나만.
저거,
음,
됐어. 이제 따서 알 수 없어. 소리가 둔탁한 소리가 나는데.
<laughs> 익었다.
한 이, 이, 이틀만 더 놔두면 되겠다, 그자? 와, 질기 그런데.
와.
이틀. 근데 내가 한 십 일 정도 돼야 된다 하더나, 그자? 됐다, 그래도.
수박 냄새나.